네, 감사합니다. 어, 참 감사하게 또 우리 여름 학생부 교육부 수련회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마음 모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직접 참여는 하지 못했고 또 사십오 인승 선탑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했는데 뭐 특별히 또 부대 사십오 인승 버스 첫 어, 운행을 저희 교회 우리 가족들, 우리 학생들이 누렸는데 아무쪼록 은혜 안에서 또 새 출발, 또 새 소망 가운데 우리 승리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학생부, 교육부 우리 모든 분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중고등부 수련회를 갔다 왔는데 중고등부 수련회 캠프 이름이 쉐이커스 말씀 캠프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쉐이커스 중고등부 말씀 캠프, 쉐이커스라. 저도 이제 이 수련회는 처음 갔었는데 많은 저도 중고등부 수련회를 참여했는데 쉐이커스 말씀 캠프 이 수련회는 처음 갔습니다. 어, 제가 이 수련회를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체험하면서 참 아무쪼록 이 쉐이커스라는 이 네이밍을 잘했다. 이 사역단체, 선교단체 이름을 쉐이커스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아, 이름을 참 잘 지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말씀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말씀의 의미를 담고 예, 정체성과 사명을 담아서 쉐이커스 Ministry로, 사이커스 사역단체로 이름을 참 잘 지었구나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을 뒤흔드는 사람들, 흔드는 사람들, 이렇게 단체 이름을 지은 것이죠. 흔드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도 흔드시니 우리도 흔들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 가운데 언제 어떻게 누군가를 흔듭니까? 잠자는 사람들을 깨울 때 흔들어 깨우죠. 그리고 인명에 이 목숨에 위경이 있을 때 살았는지 죽었는지 확인할 때 흔들어 깨웁니다. 하나님께서도 모든 것을 통해 역사하시고 일하사 우리 인생들과 영혼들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도록, 이 잠자는 영혼 가운데서 살리도록 하나님께서도 흔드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 영혼들, 이웃들을, 어, 영혼을 깨우고 영혼을 흔드는 우리 모두가 쉐이커스가 되자, 그런 의미로 이름을 짓지 않았는가 생각해 봅니다. 어, 제가 이 쉐이커스, 흔드는, 흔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한번 목금토 흔드시는 하나님, 흔드시는 하나님, 흔드시는 하나님을 조금 묵상을 스스로 했더랬습니다. 흔드시는 하나님, 오늘 설교 제목 한번 따라해 볼게요. 흔드시는 하나님의 사랑, 시작. 흔드시는 하나님의 사랑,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 시작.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이 인류의 역사들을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깨우시기 위해서, 살리시기 위해서 사랑 가운데 흔드시더라. 근데 흔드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군사로서 세우시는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주시더라. 아무쪼록 우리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금 죽은 자들 가운데서, 잠자는 영혼 가운데서 우리를 깨우시고 그 사랑으로 깨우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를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덧입힘 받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 제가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묵상해 보니까, 아, 흔들어 깨우신 하나님은 이런 특징을 갖고 계시는구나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신다 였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인생들은 흔들리지 않는구나를 제가 알게 되었는데요. 우리 히브리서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흔들어 깨우는 사람이 그 잠자는 사람보다 더 많이 흔들린다면 이건 이제 답이 없는 인생이죠. 알코올 중독자가 술이 잔뜩 취해서 마약 중독자가 누군가를 붙잡고 흔들어 깨운다면 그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자가 손 붙잡고 어디로 그러다 끌고 간다면 더 많이 흔들리겠죠. 우리를 흔드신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시더라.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우리 시편 말씀입니다. 구십삼 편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다소라. 시편 삼십구, 구십삼 편 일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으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흔들리지 아니하시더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고백하기를 본인도, 본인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고백을 하네요. 우리 오늘 본문, 오늘 본문, 예, 오늘 본문 전에 십육 편, 시편 십육 편 팔 절입니다. 피피티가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손으로 계심으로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항상 내 옆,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흔들리지 않는다고 다시 고백하네요. 그리고 오늘의 본문입니다. 우리 육십이 편, 육십이 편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육십이 편 이 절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육 절입니다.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우리 인생들의 마음이, 인생 자체가, 여러분 국가 자체가, 이 세계사의 역사가 출렁출렁 출렁출렁입니까? 이 세계사 역사 가운데 히틀러, 스탈린, 김일성 그 한 영혼으로 말미암아 그런 많은 역, 세계사의 역사가, 영혼들이, 생명이 출렁출렁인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도 출렁출렁이고 우리 개인의 역사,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출렁출렁인 것이 일반적이고, 사실 오늘 본문도 다윗이 나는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고백을 했지만 사실 그의 인생은 너무나 많이 출렁출렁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쳤던 이 다윗, 소년 다윗, 이 골리앗을 물리친 어마어마한 사건, 이 전쟁의 승리를 주인공이 바로 다윗이었고요. 그가 또 사울 왕의 사위가 되었고, 그리고 장군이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되었고, 그리고 아들 압살롬이 또 자기를 반역하였고, 또 그가 또 부하의 아내 밧세바를 또 취하였고, 인생의 up and down을 어마어마하게 겪었던 이 다윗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이었다. 여러분, 소년 요셉도 마찬가지죠. 형제들에 의해서 아버지는 채색 옷을 입혀주셨는데, 예, 채색 옷을 입은 받은 이 요셉을 시기 질투하여 형제들이 구덩이에 빠뜨리고 구덩이에 건져내고 애굽 장사꾼에게 노예로 팔고 이 보디발의 집에서 또 인정받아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애굽 총리가 되기도 하고 인생의 up and down을 무지무지 겪었던 요셉이었고 다윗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인생의 산전수전을 겪고 시행착오를 다 겪고 나서 그 모든 것을 겪고 나서, 그리고 또 오늘의 본문 말씀도 사실 얼마나 얼마나 지금 위경에 처한 다윗의 모습입니까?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사 절 오 절 시작. 그들이 그를 높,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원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지금 다윗의 본문의 상황도 사실은 사실은 안전한 흔들림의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하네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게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동시에 흔들리는 인생, 흔들리는 세계를 동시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시고 도도히 도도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임하고 도도히 도도히 그 무엇도 하나님 나라를 방해할 수 없으며 그 모든 방해하는 것을 소멸하는 불로써 다 태우시고 마침내 마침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주실 그분이신 것이죠. 능력이 하나님께서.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흔들리지 않지만 이 세상은 죄악이 관영하여 인생들이 서로 고통 가운데 하루라도 매일이라도 인생의 출렁출렁인 것을, 흔들리는 것을 경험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 우리 집사님 아까 기도했던 것처럼 정말 이 시대에 많은 또 사건 사고가 있어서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고 불안하게 하는데, 이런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인생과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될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흔들거리는, 흔드시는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이 시대의 쉐이커로서 죽은 영혼을 깨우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흔들어 깨우기 위해서 이 시대의 쉐이커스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지 두 가지 함께 나눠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입니다. 함께 따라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잠시 멈추어 자기 점검, 자기 객관화를 한다. 시작. 잠시 멈추어 자기 점검, 자기 객관화를 한다. 출렁출렁이는 세상에서, 흔들거리는 세상, 흔들거리는 인생에서 잠시 멈추어서 자기 점검, 자기 객관화를 한다. 이것이 첫 번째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다윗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게, 자기 영혼에게 자기 스스로가 설교를 했다는 것이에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죠. 우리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흔들리는 세상, 흔들리는 인생, 흔들리는 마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첫 번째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잠시 멈추라는 것입니다. 자기 잠시 멈추어서 자기 점검과 자기 객관화를 한다. 여러분, 현명한 부부는, 부모는 고기를 직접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잡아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하죠. 자기 스스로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을 구비할 수 있도록. 현명한 신앙도 마찬가지죠. 스스로 스스로 자기를 돌볼 수 있는, 스스로 스스로 자기를 점검할 수 있는 것이 현명한 신앙인의 모습, 오늘 다윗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그때 오늘 육십이 편 일 절에 고백하기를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라고 고백합니다. 잠잠히, 잠시 멈추어서, 잠시 멈추어서 내 자기 점검을, 자기 객관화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자기를 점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일반적으로 자기를 객관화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 요즘에 책을 읽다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던데 그것이 메타인지라는 그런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든 어디에 속하든 어떤 미션을 수행하든 자기 객관화가, 자기 점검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객관화, 자기 객관화. 어, 물론 자기 멋대로, 자기 주관대로 인생을 살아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요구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객관화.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잘하고 있는지, 어디쯤에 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의 표준, 신앙의 기준을 제시해주는 책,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 표준, 이 표준과 기준 그대로 예수님께서 좋은 롤모델이 되어주셨고, 또 사도 바울이 저 여러분 신앙의 길을 걷는 여러분들에게 이 신앙이 어떠한지 표준과 기준을 잘 알려주고 있는 귀한 인물이라 생각합니다. 자, 다윗이 인생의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 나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 나면서 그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흔들리지 않는 인생 가운데 알게 되었다, 찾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스스로 멈추어서 왜 내 영혼이 불안해하고 왜 내 영혼이 낙심하는가, 내 영혼아 잠잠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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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멈추어 자기 점검을 하는, 자기 객관화를 하는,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여섯째 날 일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셨습니다. 잠시 멈추라는 것이죠. 잠시 멈추어서 이 안식일 주일날 드리는 이 예배는 이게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멀어졌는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졌는지, 그로 말미암아 내가 얼마나 지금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지 자기 자신을 잠시 멈추어서 점검하고 자기 객관화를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잠잠히 잠잠히 멈춰섰던 이 다윗이 다시금 하나님을 의뢰합니다. 소망합니다. 두 번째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소망의 닻을 내려 벅찬 가슴으로 나아간다. 시작. 소망의 닻을 내려 벅찬 가슴으로 나아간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한편으로는 잠시 멈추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고, 다시 자기 자신을 돌아보매 아, 내가 얼마나 많이 넘어졌구나, 멀어졌구나, 다시금 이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소망의 닻을 내릴 것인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닻을 내릴 것인가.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영혼의 닻 같아서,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여기서 제가 포인트를 잡고 말씀을 나누는 것인데요, 소망의 닻을 하나님의 나라에 두는 것입니다. 소망의 닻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죠. 우리 말씀 우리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넘어떨어뜨리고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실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잠시 멈추기, 자기 점검, 자기 객관화하기, 소망의 빛 닻을 하나님께 드리고 벅찬 가슴으로 나아가기. 이 시대의 쉐이커스는 흔들어 깨우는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에 붙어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되겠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고 말씀을 이루어 가시듯 말씀 안에 붙어있는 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붙어있어 요동하지 아니하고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누군가를 흔들어 깨우는 그것이 이 시대의 쉐이커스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종이 한 장에 갖고 있는 힘은 힘이 작습니다. 이 종이 한 장. 근데 이 종이 한 장으로 야구공을 친다고 하면은 이 힘이 약한 종이 한 장은 금방 구겨지고 찢어질 것입니다. 출렁출렁인 듯이 세상도 출렁출렁이고 우리 마음과 생각도 출렁출렁이고, 하지만 이 힘이 없은 약한 종이라 할지라도 야구 배트에 이것을 딱 붙이고 테이프로 고정하면은 힘이 약한 종이라 할지라도 능히 능히 야구공을 거뜬히 칠 수가 있는 것이죠. 무엇에 붙어 있느냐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무엇에 붙어 있느냐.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고 내 영혼이 두려워하고 불안한 것 다 겪었던 다윗이 이제는 이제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흔들리지 않고 역사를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요새로 나의 반석으로 여기고 나의 피난처로 여기고 내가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의뢰합니다, 소망합니다 고백하는 것이에요. 나의 반석, 말 그대로 바위, 바위에 내가 붙어 있는다. 이 종이 한 장은 힘이 없지만 야구 배트 방망이에 딱 붙어 있으면 힘을 얻어, 힘을 내어 이 배트와 함께 공을 능히 칠 수 있는 것처럼 이제 다윗이 반석 되시는 주님께 딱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흔들리지 아니한 것처럼 나도 여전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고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전쟁, 기근, 사건, 사고들, 마음의 답답함, 삶의 여러 가지 갈등들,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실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잠자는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우리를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깨우시고 든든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능력으로 우리를 덮으실 때 그 말씀과 성령님께 딱 달라붙어 있어서 세상에 요동치고 세상의 그 어떤 공격에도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나도 여전히 하나님과 더불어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고백으로 우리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하나님이 흔들리지 아니하시듯 나 또한 하나님과 함께 흔들리지 아니하며 흔들리는 영혼들을 그들을 깨우고 그들을 또한 하나님께 인도하는 데 있어서 아름답게 귀 쓰임